말입니까?
그러니까 계엄 이틀 전 십이월 일일 날 모였던 사람들 공통점이 있어요. 다 뭐냐면 병과가 다 정보입니다.
예.
정부의 전 사령관, 현 사령관, 그다음에 정보병과의 대령이면 굉장히 굉장히 높은 그런 지위거든요.
그렇죠?
그 사람들 넷이 모였다는 거고, 당일날엔 누가 모였느냐? 조사본부가 뭐 하는 데냐면요. 군사경찰이에요.
아.
옛날로 치면 헌병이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조사본부장이면은 그 헌병병과, 조사, 그 군사경찰병과의 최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인데 저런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저런 작당을 갖다 한 것이다. 노상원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육군사관학교 수석으로 입학해가지고 군에서 요직을 다 거쳤던 사람입니다. 참모총장 비서실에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대통령 경호실에도 있었고, 그다음에 정보병과의 제일 중요한 그 부대가 무슨 부대냐? 쓰리세븐 부대라고 해서 칠칠칠 부대가 있고요. 그다음에 정보사령부도 있는데 칠칠칠 부대 사령관도 하고 정보사령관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제일 황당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정보병과에 있어서 노상원의 영향력은 상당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렇게 평생 동안 정보를 다뤘던 사람이 역술에 심취했다?
네.
이거는 저는 계엄보다도 우리나라 군의 기강이 저 정도인가? 그 정보병과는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병과거든요.
예.
기무가 지금 방첩사령부가 방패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 정보병과에 어떤 부대 있습니까? 에이치아이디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정보병과는 창의 역할을 갖다 하는 데인데 거기에 핵심적인 정보사령관을 했던 사람이 역술에 심취했다? 이거는 진짜로 이 계엄 문제를 떠나가지고 군 기강을 다시 한번 다잡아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